이 이웃의 마음에 깊이 감사드리고 싶어요.
まず話聞きながら、この DMZ や分断になってるこの地のことに対してすごい深い愛情を持って感じてるなと思いました。それにまず感謝します。
네. 그리고 그 DMZ를 Dream Materialized Zone이라고 다시 이름 붙여주는 거, renaming, 이름을 다시 붙인다는 거는 굉장히 혁명적인 행동인 것 같아요.
さっき DMZ が夢が現実になる場所っていうふうに新しく名前をつけてくれたんですけど、そういう抗議はすごい革命的なことだと思います。
그래서 저도 이 imagination, dream에 굉장히 관심이 많는데 특히 요새 이제 양자역학이 나오고 우리가 정말 양자한테 우리의 깊은 의도, intention을 쏘을 때 그게 현실화된다는 것을 제가 매일 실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私もその想像するっていうのはすごい大事だと思うし、自分のテーマでもあるんですけど、最近科学的に量子力学が出て、こう量子に自分の夢や意思をそこに反映すれば本当にそれが現実になるっていうのはもう科学的にも判明してあるし、それを私は毎日実験しています。
그래서 제가 그 한국 여성들이 한국의 이 평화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조금 나누고 싶어요.
で、そこにまたこう韓国の女性たちが今どういうことをしてるかっていう、全体的な流れも少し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2014년 저와 미국에 있는 The Korean American 또 일본에 있는 평화운동가 여성들이 여성 노벨 평화상을 받은 분들을 모시고 30명의 여성이 북한으로 가서 평양에서 인민궁전에서 한반도의 평화 여성의 눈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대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걸어서 DMZ를 지나서 남한으로 와서 파주에서 큰 피스 페스티벌을 하고 시청에서 또 한국 여성들과 함께 어떻게 한반도의 평화를 만들어 갈 것인가 평화 회담을 했습니다.
うん。
2014년.
皆さん聞いたことあるかどうかわかんないんですけど、2014年、これから11年前に、アメリカや日本や韓国や、いろんな、素晴らしい女性たちが30人集まって、ノーベル平和賞を取った方も、招待して、北朝鮮に行って、北朝鮮から韓国まで歩いて準備をして、で、ソウルで、平和のギャザリングをしました。
그때 여성들이 만나면서 우리가 했던 거는 평화에 대한 여성의 눈으로 어떻게 평화를 만들까를 나누기도 했지만 우리는 6.25 전 분단 전에 동요들을 같이 불렀어요. 고향의 봄, 그리고 나비야라든가 우리가 어릴 때 불렀던 그 모든 노래들을 북한 여성들하고 같이 불렀습니다.
で、その時に全員女性だったんですよね。で、もちろん女性から見た平和っていうのは何かっていうのもあったんですけど、北朝鮮の平壌で、平壌の女性たちと一緒に歌ったのは子供の歌だったんです。
근데 굉장히 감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단되기 전에 있었던 그 하나됨의 기억들, 그 어린 시절의 아름다운 노래, 푸른 하늘 은하수라든가 굉장히 익숙한 우리 노래를 부르면서 아, 우리는 정말 하나였었구나. 그거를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で、韓国と北朝鮮が分かれる前に、どこでも歌ってたその子供の頃の記憶が一緒に歌いながら、また復活して、あ、私たちって本当に一つだったんだっていうのがもう体でこうに来ました。
그리고 우리가 개성에 왔을 때 아주 오래된 한옥에서 마당에다가 떡판을 놓고 떡을 같이 찹쌀을 치면서 인절미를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었습니다.
あと北朝鮮のケソンっていうところでは、餅作りを一緒にしました。それで作った餅を一緒に食べました。
그러니까 우리가 70년이나 헤어져 있었지만 우리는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그 오래된 떡이라는 그 음식을 통해서 하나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で、70年以上うちらは別れていたけど、歌や、食べ物を通して一つにまたなりました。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데올로기적으로 분리되어 있지만 저희가 개성에서 또 평양에서 그 평화 행진을 할 때 그냥 아주 평범한 그 평양의 중년 여인이 제 가슴에 이렇게 손을 대고 또 나는 그녀의 가슴에 손을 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그분한테 눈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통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그분이 당신의 심장과 내 심장이 하나가 되면 우리는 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で、その平壌で平和のパレードをするときに、そこで出会った、普通の北朝鮮の中年の女性と会って、で、お互いに胸に手を置いとって、私は目を見ながら聞きました。うちらどうしたら統一になると思いますか？そしたらその方はこうやって答えました。うちらのこの今触ってる胸の、心臓が同じリズムで動くときに統一になるんでしょうって言いました。
그래서 그때 제가 느낀 거는 우리나라의 통일은 정부 간의 타협이라든가 국제정세의 육자회담이다 이렇게 오기보다는 정말 민으로부터의 통일, 북한에 있는 보통 사람들과 남한에 있는 보통 사람들이 우리가 정말 가슴으로 만나기를 원할 때 저는 그 에너지로 가장 온전한 통일을 이룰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で、その時に気づきました。あ、統一ってのは政治や国際的な事情じゃなくて、北朝鮮と韓国の普通の人たちが一緒になりたいっていう気持ちが心から生まれる時にできるんだと思いました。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정말 tribe의 삶, 우리가 같이 우리는 한 tribe다, 우리는 한 부족이다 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한국 여성들이 이 지켜온 그 한마디를 기억하시고 일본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で、これから日本に帰るときに、このセリフをちょっと記憶してくれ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
그 단어는 살림이라는 단어입니다.
で、その単語はサリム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
살림.
サリム。
아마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그 혁명적인 시인 김지하 시인을 기억하시고 계실 거예요.
もし韓国のキムジアっていう詩人知ってる方います？
이제 돌아가셨는데 사실 살림이라는 말은 한국 여성들이 매일매일 하는 일상을 잘 꾸려나가기 위한 돌봄을 살림이라고 합니다.
もう亡くなってるんですけど、
예를 들면 오늘 보덕이가 우리를 먹이듯이 밥을 하고 아픈 사람이 있으면 돌보고 그리고 밭에 그 벼나 채소나 동물이나 소나 돼지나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모든 걸 돌봐서 살아나게 하는 힘, 그것을 우리는 살림이라고 얘기합니다.
サリムっていうものは、日常のいろんな暮らしの中の、ある意味お母さんがやってる全てのこと、子供をケアしたり、ご飯作ったり、家事のことやったり、営みのことを、サリムって言います。そしてまたもう一つの意味は、サリムっていう意味は、生かすっていう、命を生かすっていう意味もあります。
근데 이 말이 그냥 여성의 말로, 여성의 일로, 하찮은 일로 굉장히 폄하되어 왔어요. 아, 그 여자가 하는 일, 뭐 애 보고 밥하고 뭐 돌보고, 이 케어, 돌봄에 대해서 굉장히 하찮은 일로 여겨져 왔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세계에는 이 돌봄, 이 케어가 우리 문명의 핵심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で、その家事のこと、ご飯作ったり、掃除したり、そういうことが今まではすごい、そんな大事じゃない、女性の仕事みたいになっちゃったんですけど、で、子供を見守ったり、ご飯作ったりすることが、これからの、新しい社会、新しい文明の、もう一番キーワードじゃないかなと私は思います。
그래서 김지하 시인이 특히 살림이란 말에 상상력을 불어넣으셨고 또 그 살림이라는 말의 어원은 살려내다, 살리다예요. 그거를 말하면 죽어가는 걸 살려내고 그리고 매일의 삶을 온전하게 살려내고, 그러니까 making things alive. 저는 한국어 중에 가장 아름다운 말이 살림이라고 생각합니다.
で、キムジア詩人がそのサリンっていう、まあ、普通にある単語をすごいこう詩的に新しくこう生かしたと思うんですけど、そのさっき言ったサリン、営みの根源は生かすっていうことなんで、こう毎日を生かす、で死んでいくことを生かすっていう、そういう単語こそこれからの単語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예를 들면 여러분이 정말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노래를 했을 때, 그리고 어저께 또 저는 특히 제가 여성이기 때문에 그 일본 여성들이 그러니까 서클을 만들고 춤을 추고 거의 우리나라 강강수월래처럼 그런 춤을 추었을 때, 그리고 피카레상하고 아이상인가 같이 노래하면서 또 그 앞에서 그 하와이안 그 댄스처럼 그 아름다운 춤을 췄을 때, 아, 얼마나 이런 노래와 이 가사와 그 지극한 이 마음이 우리들의 몸과 영혼을 살려내는가, 그거를 느꼈습니다.
私はこのギャザリングでそういう瞬間、サリンの瞬間をすごい感じました。特に昨日、盆踊りをしたり、で女性たちが中心になって輪になって踊ったり、あと光と愛の歌だったりして、その前でこうフラの踊りがあったりする、そういうすごい優しくて、でみんなを生かすそういうエネルギーの中で、やっぱりそこは深いところのそういう命をこう大事にして生かしたいっていう、まあ、祈り、思いからそういう動きが生まれたと思うし、そういうことがやっぱりみんなの魂を響いたと思います。
그래서 그런 순간들에 뭔가 제 가장 깊은 자궁의 자리로부터 뭔가 굉장히 뜨거운 생명의 에너지가 이렇게 떠오르면서 정말 power of erotic, 굉장히 에로틱한 그런 힘이 떠오르면서 아, 결국은 정말 이 모든 아름다움이 우리를 구원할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で、そういう瞬間と出会うときに、なんかこう子宮の奥が暖かくなるっていう感じで、そこからバイブレーションがまた全身にこう広がるエネルギーを感じたんですけど、
Erotic power.
そういうこうエロス、エロティックがなんか変なことじゃなくて、本当にこう生命のこう野生的な根本にあるそこからのエネルギーがそういう美しさを作るし、その美しがこの世界を救わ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지금 세계가 굉장히 무섭게 변해가고 있어요. 예를 들면 굉장히 우경화된 푸틴이라든지 트럼프라든지 시진핑 이런 굉장히 권위적인 정치, 그리고 어떻게 갈지 모르는 세계 경제, 기후 위기, 이런 모든 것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고 살려낼 것일까? 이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일본에서 오신 우리 친구들도 후쿠시마 이후에 일본에서 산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많이 고민하셨으리라고 봐요.
今全世界的に政治はどんどん右翼的になっていったり、戦争も続いたり、あと気候変動でかなりこう自然も人間にとっては厳しい状態になっていってる今なんですけど、多分ここに来られた皆さんは、まあ、自分の日常でそういうこう世界からどうやってこう指針を持って生きていくのかっていうのをすごい悩んだり実践している方だと思います。
그래서 이제 AI, AGI의 세계가 막 오면서 세계가 굉장히 바뀔 텐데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하는가? 어디에다가 기대고 살아야 되는가? 그 질문을 매일 하게 되는 거죠.
でその反面 AI やまたさらに AGI とかが出てきているこの時代に、うちらは何を信じてどういう方向性に行った方がいいかっていうのを毎日悩んでるんですけど、
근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미국에서 또 저의 어떤 영적 sister, 그러니까 spiritual sister 중에 마가렛 휘틀리라는 영적 sister가 있습니다.
でまあ、私はアメリカにも長く住んでたんですけど、こうスピリチュアルな姉妹、マ
휘틀리.
マーガレット・ヒトリーっていう方がいらしてて、
근데 그녀의 말이, 그녀의 imagination이 저에겐 굉장히 큰 도움을 줬습니다.
で、彼女の想像が私にはすごいいい影響を与えたんですけど、
그녀는 사회운동에 자기 전 인생을 바친 사람이었어요.
で、彼女は社会運動をずっとしてきた人です。
근데 뭐 경제나 정치나 너무 무섭게 우경화되면서 갈 길을 몰라 할 때 그녀는 이런 선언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Island of Sanity, 온전함의 섬이 되자.
で、そういう大事な世界の中で、その彼女はこうやって宣言します。我々は完全な島になろう。
그 온전함의 섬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で、それがどういう意味かっていうと、
세상이 막 이렇게 변할 때 내 자신이, 나의 커뮤니티가, 나의 tribe가 온전함을 지키고 서로 서포트하게 살 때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홍수가 나서 다 떠내려갈 때 우리는 조그만 온전한 섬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일 수 있고 한 공동체일 수도 한 관계일 수도 있고.
で、大雨が来てもう世界が流れていくときに、それぞれが、一人でもいいし、そのコミュニティでも、小さなコミュニティでもいいし、それがそういう大変な時代でも頼れる、なんか自立していったら、それが島になって、いろんなことが流れていても、なんか安全な場所になるっていう意味なんです。
그래서 그 온전함의 섬이 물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내가 이미 온전하게 작은 공동체에서 살면서 건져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방주에 들어오세요.
で、さらにこう流れていくいろんな命、人たちをこう救われることもできる。
네, 노아의 방주처럼. 근데 이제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많은 그 이론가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결국은 앞으로의 세계는 너무 불확정하기 때문에 이 섬들이 다 흩어져 있는 다도해 같은 섬들이 같이 융기하면서 새로운 대륙이 나타날 것이다.
で、南アメリカの人たちはまたこういうふうに予言しています。これからすごい大きい変化があるから、こうバラバラになっている小さい島がつながって、その島が上に上がるんじゃないかなと。
그래서 이제 그 between time을 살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 살림 공동체, 서로 살려내는 공동체, 나를 살리고 너를 살리고 내 공동체를 살리고 내 공동체의 자연을 살리고 그러한 살리는 그런 행동들을 하면서 우리가 이 섬들을 connect 해갈 때 어떤 새로운 continent가 다시 대륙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만난 일본에서 오신 많은 친구들, 또 Rainbow Gathering 이렇게 봤을 때, 또 저희가 후지몽과 그 친구들을 만나러 후쿠오카에 갔을 때, 아, 이들은 그들만의 온전함의 섬을 만들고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접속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で、その新しい島が上がってきて、新しい大陸になるまでちょっと時間はかかると思うんですが、その間の時間にそれぞれの島がこう生かすことをして、で、またつながっていくと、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で、今回の皆さんもそうだし、レインボーギャザリングだったり、福岡の日本の友達だったり会った時に、もうすでにみんなそうなってるなと感じたし、これからやるのは、つなぐことかなと思いました。
그래서 여러분한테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이 connection을 만들면서 이 살림의 힘을 서로 서로 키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で、これからもお互いに成長して分かち合っていきましょう。
그래서 저는 모든 사회운동의 끝, 깨달음의 끝, 우리의 모든 노력의 끝은 우리의 아주 구체적인 일상의 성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저도 여러분도 각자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일상을 이 살려내는 힘, 살림의 힘으로 성화해 가시기를 기원하고 저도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あ、頑張りましょう。頑張っていきましょう。つながって。ね。